안녕하세요. 다람쥐티비의 날다람쥐를 대신해서 나온 산다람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십이만 육천팔백 원을 사서 힘겨운 용돈을 털털 털어가지고 산 에일릭을 한번 뜯어보려고 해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개봉을 해볼게요. 음, 일단
자, 여기 앞면에는 에일릭 그려져 있고요.
옆면에는 에일릭이 뭘 할 수 있는지 그려져 있네요.
자, 이제 열어볼까요?
안쪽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요?
안쪽에 만화 같은 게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잘라가지고 볼 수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열어볼까요?
좀 뻣뻣. 아, 됐다. 짠.
따라라라따 라따라.
아, 일단 구성품이 이 박스랑 에일릭 본체가 들어있네요. 아, 좀 나와봐.
아야!
괜찮습니까, 날다람쥐씨?
괜찮아 보이십니까?
아니요.
따라라라.
어. 잠시만요.
에일릭 것 같네요.
일단 여기 궁금한 박스가 여기 안에 있는데, 일단 케이블이랑 설명서랑 음, 랜덤의 다섯 가지 음식들이 있네요.
쓰레기도 자석하고 테이프 같은 것도 있어요. 이게 끝이네요.
아,
자, 그럼 이제 한번 에일릭을 작동시켜볼까요?
음,
일단 에일릭 이거 벗겨줘야 되겠죠?
음, 여기 가운데 버튼을 삼 초 동안 누르면 괜찮아질 거예요.
이거부터 떼봅시다.
일단 이거 야, 껴보세요.
자, 그럼 가운데 버튼 제가 삼 초 동안 눌러보겠습니다.
살아났어요. 자, 그럼 이제부터 에일릭 기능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상호작용을 해야 된대요. 음, 여기에
여기 한번 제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응? 뭐지? 그럼 쓰다 보겠습니다. 일단 편안하다는 느낌.
때렸더니 아주 기분 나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배를 한번 만져볼까요? 응? 너 괜찮냐?
화가 났네요, 이 친구가. <laughs> 오, 오, 오. <laughs> 저희를 공격했어요. 이 친구는 또 고소공포증이 있다고 하네.
노래 부르
한번 들어볼까요? 이럴 땐 달래줘야 해요. 이 친구 화가 좀 많이 나는 친구네요.
내려줬어.
불쌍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이제 에일릭 오픈식을 끝내겠습니다. 안녕!